우리는 앞으로 아담이 에덴에서 무슨 일을 했는가를 중점적으로 알아봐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땅에서 에덴의 삶을 살 수 있어요. 아담이 에덴에서 했던 일을 내가 이 땅에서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여기에 왕국이 임한 거라고. 다른 게 아니야. 아담이 뭐 했냐, 에덴에서? 뭐 했다고요? 아담이 에덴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뭐 했을까?
하나님의 계획을
그냥 다스린 거죠 뭐.
자, 자유로웠어.
예?
다스린 거죠 뭐.
자유로웠어.
다스렸어요. 뭘로?
말로.
말씀.
그렇죠.
네.
그러면 어떤 말로 다스렸을까? 그냥 왕같이?
그 그때도 성령님이 계셨죠. 네.
하나님이 하신 걸 재방송했겠죠 아마.
재방송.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뭐 해야 돼요?
똑같은 거. 재방송.
똑같은 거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여기 보이는 요거. 여기서도 우리가 아, 어디까지 말해야 되는지가 답이 나와 있어. 자, 보세요. 베레쉬트 바라 엘로힘이야. 그쵸? 머리 되신 분 안에 엘로힘 그분께서 창조하셨다. 무슨 말 같아요, 이게? 베레쉬트 바라 엘로힘. 이게 무슨 말 같아요? 엘로힘 그분께서 창조하셨다. 머리 되신 분 안에. 한번 생각해 봐봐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인가?
뭐 같아요?
어, 어떤 사실을 가르쳐 주는.
말씀으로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머지 아니에요?
선악과를 인정하는 거예요. 아, 주님이 다 창조하셨네요. 주님 거네요. 당신 거네요.
그걸 알았, 알았, 그렇게 다 알고 있었는데,
아, 당신 거네요. 그 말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선, 선악과 건드리지 말라는 거 아니, 마, 그게 그 얘기 아니에요. 주님이 저 주셨는데, 이 모든 거 저 주셨는데, 저 주셨을지라도 이건 원래 주님 당신 거예요.
음, 창조하셨으니.
예, 네, 이거 원래 주님 당신 거예요.
네.
그거 인정하라는 게 선악과예요.
그러면 하나님 걸 아담이 훔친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 엘로힘 거를 자기 앞으로 끌어온 거야. 그게 타락이에요.
그게 범죄.
예. 근데 예수께서 오셔서 그걸 다시 원래 있던 자리 엘로힘께로 돌려놓은 거야.
하나님.
그게 십자가 사건이야. 그리고서 땅은 다시 우리에게 준 거라고. 그대로 에덴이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계셨던 분 성령님이 그래서 오시는 거예요. 에덴 그대로. 그러면 지금 우리 안에 오신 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말하는 거예요.
아담이 했던.
아담 했던 그대로.
네.
그래서 천국이 임한 줄 알고요.
그렇지. 그렇지.
성령님이 계시니까.
예. 이걸 말하면 이건 그대로 보세요. 아우, 주님, 당신이 이 모든 것 창조하셨네요. 인정하는 거예요. 모든 말씀이 이거야. 그래서 그걸 아담의 입으로 말했을 때 우리는 그럼 에덴의 왕이었다면 어떤 왕이었을까요? 어떤 왕, 왕이었을 것 같아요?
그 창조하신 분에게 그 순종, 따른다고 할까. 순종한다고 할까. 네.
모든 피조된 것들의 왕이에요.
아, 피조물의 왕.
피조물의 왕. 그러니까 세상 왕처럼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왕이 아니야.
사람들은 왕하면 사람들 위에 군림하는 왕으로 생각해요. 그게 아니야. 피조물들이 아담의 입에서 나오는 엘로힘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 때문에, 피조물이 순종하기 때문에 그래서 왕이야. 피조물이 순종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엘로힘의 말씀을 말할 때, 또 선악과를 되돌려 놓을 때, 그때 피조물이 순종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말함으로 그 모든 게 퍼펙트하게 회복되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성경의 끝이야. 에덴이 회복되면 우리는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처음으로 되돌려 놓은 그거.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끝이다.
에덴의 삶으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전부 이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를 빼먹고 죄로 돌아가 버리는 바람에 다 멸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이게 에덴에서 아담이 했던 일이에요. 베레쉬트, 바라, 엘로힘. 이거 뒤에 말은 안 해도 괜찮아. 그러니까 어디까지 말해야 되는지가 이제 알아지는 거야. 주, 주님의 그 주권을 회복시켜 드리는 데까지만 말씀을 보고 말하면 돼. 이건 우리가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에타 샤마임 베에타 아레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세계를 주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아, 예, 주님 겁니다. 예, 주님 겁니다. 이렇게. 이게 아담의 삶이에요. 이제 더 이상 성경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정말로 그게 최후의 목적이다.
예.
요게 최종 맨 끝의 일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모르면 여기 서서 뭐, 뭐 루터가 무슨 소리 했느니, 어?
다 필요 없어.
누가 했느니, 무슨 말을 했느니, 뭐 교리가 어쩌고 신학적으로 어쩌고 학적적적 이래가면서 그거 외에는 할 말이 없는 거야. 그걸 바울이 뭐라고 그랬다고?
예.
배설물이라고. 개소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본질이에요. 우리가 본래의 상태로 돌아오는 거. 우리가 다른 거 기대하고 이걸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어, 원래 주님 거예요. 인정하는 거야. 뭐가 더 필요해?
이 결론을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공부하고 저기 여러 가지를 해서 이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근데 그러려고 공부하러 왔다가 다 헛길로 간 거야. 다 곁길로. 간단해. 알고 보니까. 요게 에덴이야. 그러면 이게 아직 회복이 안 돼서 우리 눈에는 그것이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야. 그래서 지금 안 보일지라도 모든 만물이 엘로힘의 말씀에 따라 움직여요. 움직여. 왜? 말씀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왕의 자리에서 굳건히 서 있는 한 주의 일은 퍼펙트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왕이라고 우쭐댈 일도 아니잖아요.
네.
그냥 왕이야.
그런 왕이 아니죠.
예.
네.
예. 그래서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갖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이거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이렇게 보면. 머리 드신 분 아니야. 이걸 태초라고 번역하는 바람에 아무것도 모르게 된 거야.
근데 그렇게 틀리구나.
어?
이 말을 제가 이렇게 번역하면서 솔직히 야, 누가 이걸 알아들을까? 그건 제 혼자 나름대로 그런 고민도 해봤어요. 그런데 이게 정확하게 맞다라는 게 여기에 있어. 여러분, 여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정리해놨어요. 밑에. 자, 여기 있죠? 머리 되신 분 안에 창조하셨다. 이 베레시트 일 장 일 절을 설명하고 확정하는 말씀이 있어요. 거기 어디 있어요? 꼴라심 일 장 십육 절에 있어요. 골로새서라고 번역했어요. 한번 볼까요? 요 위에 이렇게 있죠? 링크가. 이렇게. 그래서 꼴라심 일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 전건은 지난주에 다 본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늘들 안에 있는, 그리고 그 땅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그분 안에서 창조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어디서 창조함을 받았다고요?
그분 안에서.
머리 되신 분 안에서. 그분 안에서. 지금 베레시트 일 장 일 절을 설명하시는 말씀입니다. 골라심 일 장 십육 절은 자, 하늘들 안에 있는 그리고 그 땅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그분 안에서 창조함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 눈에 보이는 모든 것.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뭐예요? 베레시트 일 장 일에서 일 장 일 절에서 땅이에요. 우리들에게 보이지 않는 것의 모든 것. 이게 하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이 하늘은 땅에 속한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이 하늘이에요. 베레시트 일 장 일 절의 개념은 그래요. 보라, 보좌들, 그리고 주관자들, 보라, 통치자들, 그리고 권세자들, 그 모든 것이 그분을 위하여, 그분의 손으로 인하여 창조함을 받았다. 아멘.